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안녕하세요. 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오늘은 소의 양인 뉴두와 포두부 그리고 땅콩 소스가 어우러진 쫄깃하고 고소한 중국식 냉채 요리 마쟝뉴두를 소개합니다. 먼저 포두부를 채 썰어 줄게요. 포두부는 얇게 펼쳐서 만든 두부를 건조시킨 것인데요. 펼치면 종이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행주 같기도 하지만 그 식감이 아주 쫄깃해서 이렇게 채를 썰어서 국수처럼 활용하거나 널쩍하게 썰어서 다른 요리를 쌈 싸 먹을 때 활용하기도 합니다. 소의 첫 번째 위장인 뉴두를 손질할게요. 다른 위장에 비해서 두텁고 부드러운 육질이 특징인데요. 뉴두의 주름과 직각 방향으로 썰어주시면 결을 살려서 식감도 부드러워지고 소스가 더 잘 묻어나게 해줍니다. 뉴두는 최대한 얇게 썰어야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 1작은술, 조리주 1작은술을 넣어주신 다음 채 썰어둔 포두부채를 데쳐줄게요. 식감이 너무 질기지 않을 정도로 부드러워졌다면 채반에 건져서 물기를 빼줍니다. 포두부를 건져낸 물에 뉴두를 데쳐줄게요. 이미 한번 익힌 상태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식감에 맞게 데치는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2분 정도 데쳤는데요. 충분히 데쳐지면 채반에 건져낼게요. 오븐에 구워서 기름을 뺀 땅콩과 캐슈넛 각 한 줌씩과 굴소스 1큰술, 그리고 우유 반 컵을 부어준 다음 믹서기로 갈아주세요. 이번엔 볶은 참깨 1큰술, 참기름 1작은술을 섞은 깨소스인 즈마장 3큰술, 간장 2작은술, 설탕 2작은술, 소금 1작은술과 조리주 1작은술, 그리고 우유 반 컵을 부어주신 다음 다시 한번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소스의 점도는 우유로 조절을 해주시고요. 화쟈요 1작은술로 마한 향을 더해줍니다.
넓은 접시에 마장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데쳐서 물기를 뺀 포두부채를 얹어줍니다. 그 위에 데친 유두를 보기 좋게 올려주시고요. 알싸한 맛을 내줄 다진 마늘 1큰술과 샹차이 고명을 기호에 맞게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적당량의 고추기름을 둘러주시면 마장 유두가 완성됩니다. 유두와 포두부의 쫄깃함에 스민 마장 소스의 고소한 풍미가 일품인 마장 유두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
이거 먹고 싶어. 우도토도라고. 그거 먹고 싶어. 아니, 안 매.